최근 미국에서 김밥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김밥 먹방 영상을 시작으로 미국 대형 마트에서는 한국 냉동김밥이 품절 대란을 겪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김밥은 판매 일 주차에 만 줄이 넘게 팔렸고 초도 물량 이백 톤이 모두 매진돼 지금 이백팔십 톤 추가 주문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김밥이 인기가 커지자 김밥은 일본에서 전해졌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김은 우리나라에서 먼저 재배했고 김과 밥을 말아 반찬을 함께 싸서 먹었던 기록은 한국에 더 먼저 남아있습니다. 김밥을 먹었던 기록이 삼국유사부터 가능했던 이유는 우리나라 바다가 김을 재배하기 훨씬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김밥 최초의 형태는 김쌈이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예로부터 어떤 채소 잎이든 밥과 고기, 반찬을 싸먹었고 김이 있었으니 당연히 김을 싸먹었을 겁니다. 우리 조상들은 김을 그냥 먹는 것이 아니라 넓게 펴서 말려 오랜 시간 보관할 수 있도록 했고 기름과 소금을 바르고 구워서 감칠맛을 극대화시켜 먹었습니다. 이런 기록은 삼국유사나 동국여지승람 같은 오래된 문헌에도 훨씬 먼저 등장합니다. 하지만 일본에서 김밥 형태를 먹게 된 것은 천팔백 년대에 이르러서야 시작되는데요. 그러니 김밥이 일본에서 전해졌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김에 밥을 싸먹는 문화가 전해져 일본에도 노리마키라고 불리는 김밥이 생긴 것이죠. 사실 김과 밥을 싸서 김치만 곁들여 먹어도 김밥은 굉장히 맛있습니다. 매운 반찬 두 가지를 곁들인 충무김밥만 보더라도 너무너무 맛있는 조합인데요. 실제로 아무런 반찬 없이 김에 밥을 싸낸 것만으로도 김 자체에서 나오는 고소한 맛과 감칠맛은 물론 영양소가 풍부한 한 끼 식사가 된다고 합니다. 한국에서 수출된 냉동김밥을 처음 먹어보고 김밥에 빠져 난리가 난 미국 현지 놀라운 상황. 그런데 뉴욕의 한 초등학교에서 공개된 김밥 영상이 큰 화제입니다. 최근 뉴욕시는 구월 신학기를 맞아 초등학생들이 어떤 점심 도시락을 가져와서 먹는지 소개하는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점심시간에 맞춰 모두가 도시락을 꺼내자 내용물은 조금씩 다르지만 잼과 피넛버터를 바른 샌드위치를 가져온 아이들이 대부분이었죠. 그런데 학교 내 점심 도시락으로 김밥을 준비해온 한 어린이 영상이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왔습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에 재학 중인 한국계 소녀 에이버리는 엄마가 포일과 김과 밥을 싸줬어요. 이걸로 한국 음식 김밥을 만들 거예요 라고 말하며 도시락 가방에서 김과 밥을 꺼냅니다.
Rice. And then my mom packs me a bowl of seaweed so I can make this Korean food called kimbap. So the kim is the seaweed, the pap is the rice. Put it on the seaweed and flatten it out, roll it up. And this is kimbap. Why do you like kimbap so much? I just think the combination of seaweed and rice is Very good.
이 오십오 초 분량의 동영상은 김밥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던 미국 사회에서 더욱 크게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다른 학생들이 도시락을 보여주는 영상 조회수는 오만에서 십만 사이인데 반해 에이버리의 영상은 게시되자마자 조회수 삼백만을 돌파했습니다. 여기에는 수많은 좋아요와 댓글이 달렸는데요. 정말 똑부러지게 설명하네요. 보고 있자니 정말 맛있는 점심 같아요. 그녀는 너무 말을 잘하고 예의 바르기도 해요. 우리 아이는 김을 좋아하는데 다소 소처럼 씹어 먹어요. 정말 김하고 밥만 있으면 김밥이 완성되다니 놀라워요. 그런데 밥과 김만 주기엔 조금 단순한 거 아닌가요? 이거 엄청나네요. 김과 밥은 어린이에게 필요한 영양소의 전부입니다. 영양가가 부족해 보인다고 말한 사람은 김이 어떤 음식인지 제대로 모르는 거예요. 오늘 점심에 따라해봤는데 저 자체로 진짜 맛있음. 학교에서 김밥을 나눠 먹던 한국 친구가 있었는데 파스텔톤 무지개색이었어요. 그 친구가 김밥을 싸오는 날이면 우리는 최고의 점심을 먹었습니다. 이 엄만 천재예요. 아이가 스스로 일을 하게 만드는군요. 아니에요. 엄마가 집에서 싸줬다면 아이가 점심을 먹을 때쯤에는 김이 흠뻑 젖어 엉망이 됐을 거예요. 오늘 아이 도시락에 크래커와 과일 주스를 넣어준 내가 죄책감이 드네요. 김밥이 너무 맛있어요. 우리는 미국인이고 아이들을 위해 김밥을 만들지만 스크램블 에그를 추가합니다. 에이버리의 점심은 학교 누구보다 더 건강합니다. 저는 마요네즈에 연어를 추가하는데 그래도 김밥이 되나요? 킴파스보. 김은 불가능한 게 없어요. 똑부러지게 설명하는 에이버리를 부러워하거나 김밥을 좋아한다는 반응이 대부분이었죠. 그런데 이 영상은 미국 내 이민자들에게 더욱 울림을 주었는데요. 내가 어릴 땐 김밥을 가져오면 아이들이 다른 테이블로 옮기곤 했어요. 이젠 다 김밥을 부러워하네요. 놀라워요. 난 이탈리아계입니다. 내가 초등학생일 때 엄마가 보온병에 스파게티와 미트볼을 담아주셨는데 다른 아이들은 샌드위치만 먹어서 저는 그날 점심을 먹지 않았습니다. 에이버리를 보니 그날이 생각나네요. 와, 이거 정말 놀랍습니다. 우리는 학교에 가져온 많은 음식으로 놀림을 받습니다. 이 영상으로 내 어린 시절이 치유됩니다. 미국 아이들은 잼만 바른 식빵을 정상적인 샌드위치라고 생각하고 자랍니다. 그건 정말 이상한 일이에요. 학교에 김밥을 가져갔었는데 여자애들이 내 김밥을 먹고 싶어 해서 하나씩 줬는데 한 입 먹고 역겹다며 뱉었다. 엄마에게 부끄럽고 미안했다. 이 영상은 내 안의 어린 소녀를 치유해줬다. 이민자 가정의 아이들이 가져온 도시락 속 낯선 음식들이 놀림거리였던 과거와 달리 당당하게 한국식 도시락을 먹을 수 있게 변화한 것이 감동적이고 행복하단 반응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미국 엔비씨 뉴스도 김밥의 인기에 대해 케이팝, 케이드라마 등 한국 문화의 인기가 높아진 데 따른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한국인이 먹기 때문에, 한국 것이기 때문에 그저 평범했던 김밥이 인기가 폭발하게 됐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문화의 힘일 텐데요. 지난해 넷플릭스에서 세계적 히트를 친 한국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나왔을 때도 매일 김밥만 먹는 주인공을 보고 수많은 해외 시청자들이 김밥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세계를 함께 분노하게 했던 복수극 더 글로리에서도 주인공 문동은이 김밥집에서 일하며 공부를 하고 복수로 가득한 심정을 숨긴 채 담담하게 김밥을 먹는 장면이 자주 나옵니다. 김밥은 어려운 상황을 스스로 극복해나가는 똑똑하고 정의롭고 검소하며 완벽한 한국 영웅들의 끼니로 등장합니다. 현재 미국 전역에서는 한국 김밥을 구하느라 난리가 났습니다. 미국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제발 김밥 싹쓸이 좀 그만해라는 호소가 올라오고 텍사스엔 구월 말에 다시 들어온대, 캘리포니아는 시월에 나올 듯, 버지니안 십일월 왜 이래라며 냉동김밥을 어느 동네에 가면 살 수 있는지, 지점별 재입고 시기가 언제인지에 관한 정보들이 실시간으로 공유되고 있습니다. 미국 공중파 방송사들도 연일 김밥 열풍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틱톡과 인스타그램에서는 한국산 냉동김밥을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고 찬사를 쏟아내는 영상이 매일 올라옵니다. 달걀 입혀 구워 먹기, 떡볶이나 컵라면, 불닭볶음면과 함께 먹기 등 다양한 방법을 추천하는 영상도 있습니다. 냉동김밥의 신세계에 눈뜬 미국인들은 한인마트나 한국 분식집에서 현지인들이 만들어 파는 즉석김밥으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트레이더조에서 삼 점 구구 달러에 파는 냉동김밥과 달리 신선김밥은 팔 달러에서 십오 달러, 우리 돈 이만 원까지 하지만 말아놓는 족족 팔려나간다고 하니 그야말로 김밥의 전성시대가 열린 것이죠. 미국 매체들은 이제 사느라 고생하지 말고 직접 만들어 먹어보자며 김밥 조리법을 앞다퉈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색색의 아름다운 김밥은 먹기는 일 분 컷이라 해도 만드는 데는 결코 간단한 음식이 아니죠. 재료를 다듬고 볶고 말고 썰어내는 과정을 겪어보면 오히려 김밥에 대한 환상과 경외감마저 생긴다고 합니다. 김밥은 원하는 기호대로 속재료를 넣을 수 있고 대단한 재료가 없더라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미국에 냉동김밥을 공급했던 이 기업은 현재 추가 물량을 대느라 인력을 추가 고용해 공장을 이십사 시간 풀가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미국은 그 누구도 김밥을 코리안 스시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먹고 즐기는 모든 것이 다 인기를 끌고 곧 글로벌 트렌드가 되는 시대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